포천 여기가 아트 뭐죠?
아트밸리입니다.
아트밸리에서 문화 해설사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성함을 여쭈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포천 아트밸리에서 여러분들이 오시면 다양한 이야기와 함께 포천 아트밸리를 알리고 있는 문화관광 해설사 김흥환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고향이 포천이신가요?
반갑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 김씨인데 저도 김해 김씨거든요.
네. 아, 저는 경주가 본입니다.
아, 경기 김씨.
네, 상촌공파고요.
이곳 포천 아트밸리의 좋은 점을 몇 가지 말씀해 주십시오.
네. 네, 그래서 이게 우리가 아시아에서는 이렇게 공원이 돌로 만들어진 공원은 저희가 첫 번째입니다.
아, 돌!
아트밸리가. 예, 돌에 관련돼서. 그 다음에 그 세계에서로 보면 저희가 세 번째입니다. 첫 번째 사례는 영국 사례가 있겠고요. 두 번째는 스웨덴인데, 영국은 석회석을 기반으로 한 데이기 때문에 여기보다 볼품은 없습니다. 폄하하려고 그러는 것은 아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스웨덴의 경우인데 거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령토를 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여기는 화강암이라는 그런 그 채석장이 이렇게 아트 그 예술의 공간으로 2009년 10월에 개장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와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우리 포천 그러면 막걸리가 유명하지 않습니까? 다들 아실 거예요.
이동 막걸리.
그렇습니다. 꼭 이동 막걸리라기보다도 포천의 막걸리가 맛있는 겁니다. 그 이유는 바로 여기 아트밸리에 존재되어 있는 화강암에 들어 있습니다. 화강암을 통해서 나온 물은 각종 미네랄이 다 풍부하기 때문에 어느 지역보다 물이 맛있기 때문에 막걸리가 최고가 됩니다.
아, 말씀을 그냥 청산유수네요.
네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셔서 포천의 막걸리, 물론 드셔보신 분도 계시고 하시겠지만, 오셔서 아, 이런 화강암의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진 물로 만든 포천의 막걸리도 드셔보시고, 아, 이런 아트밸리 옛날에 폐채석장이 이런 식으로 30년 동안 채석을 하다가 그 참 버려진 땅 같은 것을 우리 포천시가 문화관광체육부하고 경기도하고 우리 포천시가 돈을 합자해서 한 250억을 들여가지고 지금의 아트밸리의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물어볼 기회가 없네요.
여러분들 많이 오시고, 그 다음에 또 여기는 이제 그 채석장의 특성이 있기 때문에 계단이 좀 많습니다. 계단을 좀 조심하시고, 그렇게 해서 야외 공연장도 있고 또 천문과학관도 있고, 그래서 다양하게 하루를 즐길 수 있는 그런 매우 포천의 관광의 허브인 곳입니다.
그냥 말이 청산유수고 소개할 것이 많네요.
많이 찾아주십시오. 네네. 아, 예, 그렇습니다.
저는 분당에서 코오롱에서 노인회에서 왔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저는 유튜브 제작자고 우리 역사 팝기의 블로그 네이버에서 치시면 되고 실버 인터넷 방송 기자입니다.
네네. 네네. 네네네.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아무튼 건강하시고요.
반갑습니다.
오늘 오신 분들을 위해서 즐겁게 하루를, 그리고 건강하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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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봉곤이었습니다.
예.
포천시 농특산품 전시 매장. 여기 가게 사장님.